어, 이게 좀 답변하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니까 예, 부담스러우시더라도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 주시면 좋겠어요. 흔히 국민들은 지금 검찰 내 윤석열 라인과 비윤석열 라인이 존재하고 그 갈등이 굉장히 심하다, 이렇게 이해하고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실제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까?
뭐 윤석열 사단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은 뭐 언론에서 흔히 보도가 되었었고요. 이천십이 년도 검란도 윤석열 라인이라기보다는 특수통, 그 하나회라고 불리우는 특수통 부분은 좀 널리 알려져 있는 부분이니까 공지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이 검찰 내에 그렇게 특정 라인이 존재한다는 것은 굉장히 검찰 내에서 정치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것 아닐까, 검찰 내에 정치 조직이 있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실 수 있나요?
뭐 정치적이라고 하기는 못한데 어, 검찰에서 쿠데타라고 할 수 있는 검찰총장을 쫓아내는 사태가 성공했던 게 단 한 번 있었던 게 이천십이 년 사태니까요.
네.
그런 것들이 뭐 군대도 마찬가지고 검찰도 그렇고 특히 여기는 무력에 가까운 수사권을 행사하는 곳이라서 약간 좀 위험하긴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지휘 라인을 넘어서서 직접 뭐 다이렉트로 지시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약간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?
음, 네.
그런 것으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검사 출신 법무부 장관이 그 검찰청법상 수사 지휘, 그러니까 사실상 서면 지휘를 해야 될 것인데 그런 수사 지휘를 하지 않고 후배 검사들, 어차피 다 아는 검사들이니까 지인들이고 하니까 이 사람들에게 수시로 전화를 하거나 식사하면서 어, 사적인 모임을 한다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그 안에서 수사 지휘를 하거나 수사에 대한 방향을 얘기하거나 하는 것들이 얼마든지 가능하죠.
솔직히 예전에도 뭐 신승남 전 총장 때도 그런 얘기들 흔히 있었고요. 예, 그 왕왕 있습니다.
그렇죠. 김경한 법무부 장관도 그런 일 때문에 임채진 전 총장이 문제제기를 심하게 했었죠.
왕왕 있죠. 예.
예, 그런 일은 매우 많기 때문에 사실 지금 한동훈 후보자가 장관이 되더라도 이런 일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죠.
그거야 뭐 위험성이 있죠. 예.
네, 아까 그래서 제가 한동훈 후보자에게 후배 검사들에게 사적인 통화하지 말고 만남하지 말라라는 것을 약속해달라라고 했더니 끝까지 약속을 안 하시더라고요. 그런 위험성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죠.
예, 그렇긴 하죠.
네. 네, 그리고 이제 그 요번에 검찰 정상화법 혹은 검찰 개혁법안 통과를 가지고 국민의힘이나 한동훈 후보자는 뭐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기 어렵다, 정치인 권력, 정치인들 수사하기 어렵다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여전히 부패 범죄에 대해서는 검찰이 수사할 수 있죠.
당연히 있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뭐 이 법안에 대해서 이제 검찰 내부나 장관 후보자께서 하시는 말씀은 조금 많이 안타까운 게 검찰 이런 사태까지 오게 된 검찰이 이 잘 부패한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외면 반성이 성찰이 부족한 게 아닌가 싶어서 많이 안타깝습니다.
그렇. 네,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
마지막으로 이거 질문 드릴게요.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해야 된다. 그래야 검찰이 어 뭐 필요성을, 존재 이유를 드러낸다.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, 한동훈 후보자가 만약에 장관이 된다라고 하면 윤석열 당선자의 가족이나 측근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증인이 보실 때 그동안의 그 둘의 관계를 볼 때 수사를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회피하셔야죠. 하, 못 하실 테니까. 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.
아, 네 분의 증인이 늦은 시간까지 기다리셨다가 이제야 증인 신문, 아, 증인 예, 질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기다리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먼저 한동수 증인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뭐, 예, 크게 말씀드릴게요.
제가 왼쪽 귀가 청력이 좀 약해서요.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 그 여러 가지 사실은 궁금한 게 굉장히 많지만 짧게 이거부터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한동훈 후보자와 저기 그 질의 과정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한동훈 후보자가 그 당시 윤석열 검사, 검찰총장의 부인인 김건희 씨와 통화도 자주 하고 카카오톡도 삼백 번 이상, 한 세 달 동안에 삼백 번 이상의 카카오톡을 했어요. 굉장히 이례적으로 보이는데 한동훈 후보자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검사장급 되면은 총장이 통화 안 하면 총장 부인과 직접 통화할 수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한동수 증인께서도 지금 검사장급이시잖아요.
네.
실제 총장과 통화 안 되면 김건희 씨와 통화하시나요?
어, 통화한 적 없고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측근은 그, 그러니까 당시 이제 당선자 그 이 검찰총장 시절에 그 자택에 방문할 때 가서 식사를 할 때 그때 측근이라고 불린다고 했어요.
네.
그리고 안면이 있어야지 이제 통화가 이루어지겠죠.
네. 그러니까 이게 검사장이기 때문에 통화한 게 아니라 측근이라 통화하고 카톡 보내고 한 이례적인 일이다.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.
극히 이례적입니다.
예. 네. 그런데 그때 보니까 한 세 달 동안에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. 특히 한동훈 당시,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자의 검언유착 사건이 불거졌던 시기이기도 합니다. 잘 아시는 것처럼.
네.
어, 그 당시에 그 김건희 씨와 이런 통화를 하거나 카톡을 주고받았다라고 하면 사건 얘기나 진행되는 어떤 수사와 관련된 얘기도 했을 것 같은데, 아까도 그 뭐 보고 때문에 연락을 했다라고도 했거든요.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공무상 기밀 누설에 해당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 검찰총장에게 보고해야 되는데 연락이 안 되니까 부인인 김건희 씨에게 그 카톡을 보내서 보고를 했다라고 하면 공무상 기밀 누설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공무상 비밀 누설이 되거나 징계 사유가 되죠. 실제로 그 피의자 신문 조서의 내용, 내용을 무슨 애인이나 뭐 이렇게 지인에게 알려줬을 때 그 사유로 실제 징계를 받기도 하죠.
네. 네.
네, 간단하게만 우선 답변드리죠.
네. 네, 잘 알겠습니다. 그러면